안녕하십니까. 요즘에는 저 좀 큰 나무들은 좀 굵은 나무들 건상이라고 하는 거 뭐 그런 걸 제가 많이 만들었었지요. 그런데 그런 나무는 지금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은 이렇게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지요. 요걸 조금만 손만 닿아도 요 잎이 망가지기 때문에 잎이 상합니다. 그래서 그, 그런 나무를 좀 큰 나무는 저희가 만드는 거를 가능하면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지금 이렇게 줄기는 좀 올라왔지만은 잎은 길어지지 않고 있죠. 이제 차츰 자꾸만 길어질 건데요. 그 잎이 다 이제 성장을 해야만 그때는 막 만져도 괜찮은데 지금은 건드리기만 하면 요 잎이 빠집니다. 잎이 꺾어지고 잎이 상하기 때문에 그 조금 큰 나무는 다루기가 좀 까다로워서 그래서 이렇게 어린 나무만 요즘에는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한 앞으로 한 한 달은 더 지나면은 이제 좀 큰 나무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잎이 완전히 다 성숙해지면은. 그런데 그동안에는 큰 나무는 가능하면은 만들지 않고요. 이렇게 어린 나무들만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큰 나무보다는 이런 어린 나무들을 또 여러분들이 관심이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나무들은 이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나무죠. 생김새도 평범하게 생겼고 자생해서 캐다가 심으신 나무, 그런 나무들이 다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가정에 되게 가지고 계시는 나무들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제 이런 거를 자꾸만 올립니다. 제가 이 영상 말고 쇼츠로도 많이 올렸지요. 예, 오늘도 쇼츠를 또 올릴 건데, 쇼츠는 그 짧은 영상 일 분짜리입니다. 그거는 일 분 동안 하는 거, 그거를 하루에 두 개씩 매일 올리고 있는데요. 예, 요즘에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습니다. 조금 이게 큰 나무는 손을 댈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 감으니까 잘 휘어지죠. 요즘엔 나무가 많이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기 때문에 철사 감기가 좀 겨울보다는, 겨울이 되면 이제 온도가 떨어지면은 나무를 다루기에는 좋은 계절이지만은요, 이제 많이 빳빳해집니다. 빳빳해지면은 철사 감는데 조금 이제 힘이 드는 거죠. 요즘에는 조심해서 다뤄야 됩니다. 이 현재 나무가 늘 수분을 뿌리에서 위로 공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뿌리가 연한, 아니, 그 껍질, 수피 쪽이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요즘에도 다뤄야 되죠. 네, 굉장히 연합니다. 이렇게 연해서 어떤 철사를 가지고 감아야 할까를 이렇게 자꾸만 만져보게 되죠. 이렇게 해서 철사를 양쪽으로 걸쳐서 이렇게 감지요. 요건 이 밀리미터 철사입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저희가 철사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일 점 오에서 가정에서는 최소한 오 밀리미터까지 그렇게 가지고 계셔야 이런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나무 한 개를 만들더라도요, 철사가 한 두 가지 뭐 세 가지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되는 줄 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래 나무 하나를 만들더라도 요게 감은 게 사 점 오 밀리미터죠. 그러면 일 점 오에서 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이 나무에도 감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 밀리미터까지는 철사를 이제 구매를 하셔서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 점 오에서 어, 제일 가느다란 게 일 점 오를 쓰고요. 제일 굵은 게 오 밀리미터까지 해서 영 점 오 밀리미터 단위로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일 점 오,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삼 밀리미터, 예, 그렇게 쭉 해서 오 밀리미터까지 가지고 계시면은 어떤 나무, 웬만한 나무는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참고로 육 밀리미터까지를 쓰고 있는데요. 칠 밀리미터까지 쓰다가 너무나 힘이 들어서 칠 밀리미터는 요즘에는 사용을 거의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거 잘라 버리면 좋겠는데 이걸 잘라 버릴까요? 늘 말씀드리다시피 저희는 이게 조금이라도 커야만 이제 가격이, 가격대가 달라지기 때문에 웬만해서 잘라 버리질 않고 다 만들고 있습니다. ip사귀를 저희가 이제 가정에서 이렇게 취미생활로 작품성 있게 키우는 나무는 이렇게 가지가 많지 않아야 좋다고 늘 말씀드렸죠. 벌써 보십시오. 단엽하고 나서 여기에서 네 개, 다섯 개씩 이런 건 뭐 한 일곱 개 나왔겠네요. 이렇게 많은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만들 때는 가지를 많이 두지 않고 과감하게 잘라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꼭 필요한 가지만 남겨서 이렇게 감아야 된다는 거죠. 이제 가지가 많을수록 상품성은 더 있습니다. 상품성이라는 게 저희가 판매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무의 앞으로 장래를 봐서는 가지가 많은 나무가 좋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다 잘라버리고 꼭 필요한 가지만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저 가지가 많아, 많이 남기지 마시고 만들면은 만들기도 더 편하고 좋습니다. 제가 소장용이라고 하면서 늘 만들던 거는 가지 몇 개 안 두고 다 잘라버리고 만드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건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 봐 오신 분들은 예, 그렇게 많이 과감하게 쳐버려야 됩니다.
현재 이 나무도 이 잎이 다 이게 가지가 이 가지 하나에서 여러 개가 나오지요. 그래 이 정신 없습니다. 이거 이제 가지 다 나오면은 너무나 가지가 많아서 굉장히 이렇게 조심스럽게 만들어야 되죠. 요 조금만 건드리면 잎이 빠집니다. 잎이 빠져서 이제 자꾸만 망가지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손이 이 새, 새 잎에는 닿지 않게 하는 게 이제 중요하죠. 예, 철사 이렇게 다 감아졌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수형을 잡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만들지 마시고, 이거는 제가, 저희가 판매하기 위한 겁니다. 판매하기 위한 거는 잎이 더부룩하게 많이 있어야 판매가 되겠지요. 요즘에도 물이 잘 마릅니다. 요, 요새도 물을 잘 주셔야 되고요. 매일 하루에 한 번씩은, 어, 화분 밑으로 물이 나올 정도로 흠뻑 주셔야 됩니다. 위에만 살짝 주시면 안 되고, 그렇게 해서 물 관리만 잘 하시면은 누구라도 나무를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일단은 살고 봐야 하니까요. 그 겨울에는, 겨울에도 물을 줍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겨울에도 마르면 안 됩니다. 예, 절대로 얼어 죽진 않으니까 기온이 많이 급강하는 그런 날씨라도 물이 말라 있어서 죽, 죽는 것, 것보다는 물을 주시는 게 낫겠지요. 예, 소나무는 절대 얼어 죽지 않습니다. 저 높은 산 꼭대기, 대성산, 설악산 그런 데는 영하 삼십 도도 떨어지는데요. 아, 그런 걸 생각하시면 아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타박하게 이렇게 잎을 모아서 이렇게 모아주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는 상인들을 이제 상대하는 그런 이제 다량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집화장이나 이 판매장으로 다 갑니다. 이런 게. 그래서 이렇게 잎이 많은 거를 우선 좋아합니다. 쉽게 팔리고요. 그래서 잎사귀가 이렇게 소복하게 만들어 줍니다. 장래성은 없죠. 이렇게 하면은. 예, 여러분들은 이렇게 만들지 마시고 분재의 기본형을 생각해서 장, 장래성 있게 그렇게 만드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네요. 아, 이거 카메라 또 안 낮춰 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을 다시 자세히 보도록 하지요. 예, 이렇게. 예, 카메라를 누가 잡아주고 하면은 이게 잘 찍힌, 찍을 수가 있는데, 제가 혼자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잊어버리고 낮춰주질, 카메라를 좀 낮게 다시 그걸 해줘야 하는데 못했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졌죠. 예, 그러면은 이게 시간이 짧게 걸렸으니까 이런 것도 하나 해볼까요? 예, 제가 만들기 좋은 걸 이렇게 골라서 만드는 거 아니고, 예, 다 똑같습니다. 만드는 거. 무작위로 이렇게 앞에 가까이 있는 것부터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예, 어떤 모양이 됐건 철사를 감아 만들면은 다 됩니다. 판매할 수 있는 나무는요. 물론 소장하는 나무도 이게 다 되죠. 곡을 잘 주면은. 예, 이건 좀 빳빳한가요? 아, 또 카메라를 참 또 좀 잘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키가, 키만 삐죽하게 커서 아주 못생겼죠. 이런 나무는 여러분들이 그 주변에서 얼마나 구할 수 있죠?
뭐 해송이든 적송이든 아무 관계없고요. 어떤 소나무든 소나무가 생겼으면은 좀 여러분들이 좀 수집을 하셔가지고 이제 지금은 캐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되고 흙을 다 털고 캐야 하기 때문에 꼭 이제 십일월 달 이후에 캐셔야 되고 내년 봄 삼월 달 이전까지만 캐셔야 됩니다. 한 이월 말까지 캐시면 되겠죠. 예, 여러분들 밭에서 키운 나무가 됐건 어쨌건요, 그 시기에 캐야 됩니다. 또 주변이나 주변 산이나 바닷가에서 캐라고 하면은 또 여러 어떤 간혹 어떤 분들이 또 저한테 반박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은요, 어떻게든 땅에서 어찌됐건 캐는 나무는 요즘에 절대 캐시면 안 됩니다. 지난달에도 야산에서 캐 오셨다는 분이 계시, 계셨었는데 절대로 안 삽니다. 요새는요. 다 캐는 시기가 있지요. 정말로 이런 건 모양이 없지요. 예, 모양이 이렇게 없어도 만들면은 다 됩니다. 저희는 이제 너무 정성스럽게 잘 키워진 나무는 다량 판매가 안 됩니다. 가격대가 좀 저 높기 때문에. 고가품의 그 나무는 많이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가품을 만들어서 팔게 됩니다. 그 상인들을 상대하는 그런 나무는 좀 고가가 되면은 판매가 그렇게 잘 안 이루어지지요. 아주 저가품만 많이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예, 이런 나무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싸게 거래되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뭐 몇백 개, 천 개라도 이렇게 만들어지면 판매가 되고 하는 거죠. 한 차씩 싣고 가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다량으로 판매가 되는 겁니다. 이제 가격대가 높은 나무 같으면은 아무리 잘 생겼어도 그렇게 많은 양이 판매가 안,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이거는 저희는 굉장히 저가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제 수형을 잡을 때는 요 키를 낮춰주기 때문에 카메라를 내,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는데 그걸 제가 꼭 잊어먹지요. 혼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꼭 기억을 못 합니다. 이번에는 절대로 잊지 않고 카메라를 잘 저 하게끔 해 보겠습니다. 예, 벌써 다 감았죠? 예, 이렇게 시간이 굉장히 짧게 걸려서 만들어서 다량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것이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나무는 이렇게 다량으로 만들 수도 없고 다량으로 판매도 안 되겠죠. 예, 요거 하나만 감으면 다 감아졌네요.
자, 다 감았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렇게 휘어 내리게 되죠. 일단은 키를 이렇게 줄여야 되죠. 네, 키를 줄이려면 이제 카메라를 낮추겠습니다. 네, 카메라 키를 낮췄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키를 일단 줄여서 만듭니다. 키가 크면은 차에 실기도 나쁩니다. 이 차에 뭐 실기 나쁘다고 해서 모양을 이렇게 키를 일부러 낮-, 낮추는 건 아닌데요. 키가 너무 크면 안 되겠지요. 네. 다이를 차에다 일 톤 차에다가 다이를 넣고 어, 키에 맞춰서 다이를 한 칸 한 칸 올리기 때문에 이 키가 크면은 차에 많이 못 실습니다. 예, 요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키를 바짝 낮추겠습니다. 음, 지금은 잎을, 예, 잎, 잎, 잎이 새 잎이 나오기 전에는 제가 짝짝 펴서 그냥 만들었죠. 지금은 이렇게 잎이 이미 이 가지가 이렇게 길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줘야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소장하는 거하고는 틀리죠. 바로 이거 판매하는 나무는 이렇게 잎을 세워서 가지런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 거름을 뭘 해야 하느냐고 자꾸만들 물어보시는데요. 화분 안에서 거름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바위 틈에 거름 안 해도 산에서 잘 살지요. 예, 그 햇볕과 물, 공기를 가지고 광합성 그 작용을 해서 영양, 스스로 영양분을 다 생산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인위적으로 많은 거름을 주게 되면은 이제 많이 실패를 하게 되기 때문에 거름은 제, 저희 쪽에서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은 강하게 키우시는 게 낫고요. 그 거름을 많이 하면은 주, 거의 죽을, 죽습니다. 화분 안에서는. 화학비료라든가 이런 것도 안 되고 축분이라든가 그런 것도 안 되고요. 이제 꼭 하신다면 깻묵 같은 거를 조금 이용해서 썩힌다든가 해서 이용을 하셔도 되고, 그런 거는 이제 저 이제 퇴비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좀 나, 괜찮겠지만은요. 그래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무가 너무나 이렇게 웃자라도 좋지 않지요. 거름이 많아서 웃자라게 이렇게 되면은 나무 이쁘지 않습니다. 강하게 이제 자라야 그 나무가 더 좋지요. 아, 여기 잘 안 찝혀지네요. 예, 강하게 키우는 게 좋습니다. 나무. 그 정말로 이제 그 나무가 너무나 영양 상태가 좋지 않다 싶으면은 분갈이를 해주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예, 요즘에는 분갈이도 삼가하셔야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판매가 잘 이루어집니다. 예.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